과학과 신앙이 모든 인간의 논리를 거스르는 방식으로 충돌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이 곧 듣게 될 여성은 의료 전문가, 즉 자신의 삶을 정확성과 사실에 바친 치과 의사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경험한 것은 어떤 의학적 설명도 뛰어넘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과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들을 준비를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제니퍼 앤더슨입니다. 그날 밤 이전까지 제 삶은 논리와 질서로 정의되었습니다. 43살의 저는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에서 존경받는 치과 의사였습니다. 18년의 경력은 정확성과 세심함이라는 평판을 쌓아주었습니다. 저는 멋진 두 아이의 어머니였고 사랑하는 남자의 아내였으며 많은 이들이 완벽한 삶이라 부를 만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는 제가 매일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축복이었습니다. 저의 신앙은 제게 중요한 부분이었지만 그것은 제 직장, 가족, 그리고 일요일의 교회 생활이라는 일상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정돈된 신앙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통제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2023년 12월의 그 운명적인 밤이 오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저는 그날을 고통스러울 정도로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교활하고 조용한 빙판 폭풍이 콜럼버스를 마비시켰습니다. 하늘은 잿빛으로 무거웠고 보이지 않는 얇은 얼음막이 모든 것을 덮어 거리를 죽음의 거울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통증을 호소하는 신경치료 응급 환자를 돌보느라 진료실에서 늦게 나왔습니다. 경찰은 아무도 길에 나오지 말라고 요청했지만 집에 도착하고 싶은 아이들을 보고 싶은 절박함이 더 컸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바꿀 결정을 내렸습니다. 주요 고속도로가 더 안전할 것이라고 믿고 70번 주간 고속도로를 통해 집으로 돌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그것은 치명적인 계산 착오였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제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얼어붙은 아스팔트에 반사되는 자동차 불빛들, 접지력을 얻으려 애쓰는 제 타이어 소리. 그리고 그때 제 백미러에 통제 불능의 트럭 불빛이 나타났습니다. 트럭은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며 통제 불능의 강철 거인처럼 빙빙 돌았습니다. 저는 피하려는 필사적인 시도로 핸들을 돌렸지만 물리학의 법칙 앞에서는 소용없는 반사작용이었습니다. 충돌은 트럭이 아니라 강철 가드레일과 부딪히면서 일어났습니다. 그 소리는 귀를 찢을 듯했고 금속이 뒤틀리고 유리가 산산조각 나는 교향곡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날카롭고 찌르는 듯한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가드레일의 쇠붙이가 차문을 뚫고 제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를 수 없었습니다.
유일한 느낌은 물에 빠지는 듯한 느낌, 액체 같은 온기가 제 폐를 채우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것은 제 자신의 피였습니다. 의료 전문가로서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았습니다. 제 심장이 심실세동에 들어가 걷잡을 수 없이 뛰다가 그냥 멈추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시야는 낡은 텔레비전이 꺼지듯 가장자리에서 중심으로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지막 숨은 얕고 거품이 이는 한숨이었습니다. 그 과정은 끔찍할 정도로 임상적이었고 동시에 소름 끼치도록 개인적이었습니다. 나중에 구급대원 기록은 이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맥박도 호흡도 없이 23분간의 임상적 사망 상태가 지속된 후에야 저를 이송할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 심장이 멈춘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공포도 사라졌습니다. 저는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 장면이 보였습니다. 쇠붙이에 갇혀 움직임 없고 피투성이인 제 자신의 몸을 보았습니다. 도착하는 구조대원들, 얼음 위에서 춤추는 그들의 빨갛고 파란 불빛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외침, 저를 소생시키려는 필사적인 시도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감정이 없었습니다. 그저 평온한 관찰만이 있었습니다. 그 차 안에 있던 여자, 치과 의사, 엄마, 아내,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자유로웠습니다. 바로 그 초연한 순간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죽었다는 것을, 지상의 삶은 끝났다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과 함께 육체적 한계로부터의 형언할 수 없는 해방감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춥지도 아프지도 두렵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당기는 힘을 느꼈습니다. 자석 같고 저항할 수 없으며 깊이 사랑스러운 힘이 저를 끌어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제 앞에 겨울밤의 어둠이 열리며 빛이 드러났습니다. 너무나 순수하고 너무나 밝아서 눈이 멀었어야 할 빛이었지만 오히려 그 빛은 저를 환영하고 집으로 불렀습니다. 저는 그 빛을 향해 걸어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빛에 이끌렸고 이제 막 시작된 여정에 온전히 제 자신을 맡겼습니다. 그 빛을 통과하는 것은 단순한 터널을 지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제 자신의 존재를 통한 여정이었습니다. 그 순수한 빛의 복도를 통과하는 각 걸음, 아니 각 움직임은 제 삶의 순간들을 드러냈습니다. 장면들이 제 주위에서 펼쳐졌는데 화면 위가 아니라 살아있는 경험처럼 말입니다. 저는 제 첫 등교날을 보았고 제 결혼식의 기쁨을 느꼈으며 처음으로 제 아이들을 안았던 순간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기적이었던 순간들, 제가 했던 거친 말들, 사랑할 기회를 놓쳤던 순간들도 보았습니다.
저를 심판하는 목소리는 없었습니다. 오직 각 선택과 각 생각의 영향을 보여주는 깊은 이하의 신성한 명료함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진실을 통한 정화였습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저는 인간의 언어로는 묘사하기에 너무나 부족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진주문이 있는 천국도 아니었고 땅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각과 존재가 같은 것인 순수한 실제의 차원이었습니다. 제 주위의 색깔들은 단지 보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천상의 조화로운 멜로디를 노래했습니다. 소리들은 단지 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제 영혼을 어루만지는 부드러운 벨벳처럼 질감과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절대적인 평화, 완전한 소속감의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저는 그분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림이나 영화에서 보는 것과 같은 물리적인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영적 존재의 모든 섬유로 즉시 그분의 임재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100만 개의 태양보다 더 강력하고 숨결보다 더 친밀한 압도적인 사랑이 저를 감싸고 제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것은 저를 완전히 알고 모든 결점, 모든 비밀을 보면서도 무한한 은혜로 저를 받아들이는 사랑이었습니다. 제가 지상에서 키워온 모든 신앙, 저의 모든 기도와 연구는 그 단 하나의 거룩한 순간에 확인되고 무한히 초월되었습니다. 저는 제 구원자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분과의 소통은 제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말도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제 영의 지식을 직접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복잡한 개념들, 영원한 진리들이 즉시 이해되었는데 마치 그분께서 제 영혼의 토양에 지혜의 씨앗을 직접 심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분은 저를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 계시는 시간의 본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아는 시간은 물리적 차원을 위해 창조된 것임을 이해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있던 곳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영원한 현재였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제 육체가 지상에서 임상적으로 사망한 상태로 보낼 3일이 이 차원에서는 저에게 강렬한 배움과 준비의 기간, 즉 거룩한 한순간에 응축된 영혼의 가르침이 될 것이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점차적으로 이러한 신성한 인상을 통해 제 경험의 이유가 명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귀환은 단지 제 가족을 위한 개인적인 기적이 아닐 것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때의 교회를 위한 특별한 사명, 목적을 짊어질 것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나오는 사도 요한의 말씀이 제 영혼 속에서 살아 움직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저는 전령이 되기 위해 준비되고 있었으며 문 앞에 닥친 사건들에 대한 경고를 가져오기 위함이었습니다. 저의 만남이 가져다준 평화는 신성한 긴급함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 영적인 이해를 열어 앞으로 다가올 일을 보게 하셨습니다. 계시는 영화처럼 온 것이 아니라 심어진 지식, 절대적인 확신으로 왔습니다. 그분은 인류에게 다가올 특정 기간, 모든 것을 바꿀 사건에 대한 명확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3일간의 어둠이 있을 것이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일식이나 자연재해로 인한 어둠이 아니라 온 행성을 뒤덮을 초자연적이고 만질 수 있는 어둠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리신 재앙을 떠올리게 하는 고대의 예언임을 이해했습니다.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3절에 묘사된 것처럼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또한 요엘 2장 31절과 같이 종말 예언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그분은 이 사건이 경고 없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전조들이 심화될 것이며 이미 우리 주위에서 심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자연재해의 기하급수적인 증가를 보았는데 이는 무작위 사건이 아니라 구속을 갈망하는 창조물의 신음소리였습니다. 저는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불처럼 번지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일어나며 옳은 것이 그르다 불리고 그른 것이 옳다 불리는 전반적인 사회적, 영적 혼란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24장 6절에서 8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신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계시는 그 어둠의 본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단지 햇빛과 전기의 부재가 아닐 것이라고 이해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현상일 것입니다. 악마의 세력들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방식으로 지상에 풀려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전기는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인공적인 광원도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한 종류의 빛만이 어둠 속에서 빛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받은 촛불의 빛입니다. 이 세부 사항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보였지만 곧 깊은 상징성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축복받은 초는 그리스도의 빛, 영적 어둠에 대한 유일한 진정한 보호를 상징합니다. 그것은 기술과 인간의 힘을 신뢰하는 자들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구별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분은 이 3일의 목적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인류를 위한 최종적인 정화가 될 것입니다. 가라지를 밀과 구별하고 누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지, 누가 단지 입술로 피상적인 신앙을 고백하는지를 드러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말라기 3장 2절과 3절에 묘사된 금 연단하는 자의 불과 같을 것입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혼돈과 두려움의 이 시기에 주님께서는 준비된 그분의 참된 종들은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을 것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은 가족과 지역사회를 위한 인도와 평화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지금 이 순간 꿈과 환상 그리고 저와 같은 경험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들이 어둠 속에서 등대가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은 제 영혼의 가장 중요한 이해의 씨앗을 심어주셨습니다. 이 날들을 위한 준비는 무엇보다도 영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물리적인 준비가 지혜와 순종의 행위일지라도 신성한 보호를 받을 사람을 결정하는 것은 마음의 상태일 것입니다. 기도, 금식, 그리고 성화가 진정한 피난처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계시로부터 주님께서는 준비를 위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이며 긴급한 지침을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분의 사랑과 자녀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분의 소망에서 비롯된 계명이었습니다. 첫 번째 지침은 끊임없는 기도의 중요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의식, 긴급 요청 또는 소원 목록처럼 취급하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 깊고 지속적인 기도의 삶, 즉 우리가 말하고 또한 더 중요하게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는 진정한 교제를 가꾸도록 가르치라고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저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했을 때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하루 24시간 무릎 꿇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임재를 끊임없이 의식하는 상태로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침은 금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항상 금식을 위기의 순간이나 특정 축복을 구하기 위한 실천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규칙적인 금식이 마지막 날을 위한 필수적인 정화 도구임을 계시하셨습니다. 그것은 몸의 독소를 정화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게는 세상에 대한 집착으로부터 영혼을 정화합니다. 금식은 영적 민감성을 만들어 세상에서 증가하는 소음과 혼돈 속에서 하나님의 부드럽고 섬세한 음성을 분별하도록 우리의 귀를 조율합니다. 그 다음 그분은 화해의 긴급함을 제게 각인시키셨습니다. 그분은 용서하지 않음 때문에 그분의 온전한 보호와 인도를 받는 것이 막혀있는 신자들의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원망, 쓴뿌리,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우리의 영적 갑옷의 틈과 같으며 어둠의 날에 원수가 사용할 허점입니다. 지침은 명확했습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우리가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영적 생존을 위한 조건입니다. 그분은 또한 우리 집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우리 집은 성소, 영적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 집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모든 물건, 즉 오컬트, 부도덕 또는 우상숭배에 뿌리를 둔 책, 영화, 음악, 장식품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환영받으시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 주위에 진을 칠 수 있는 평화와 거룩함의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물리적 공급에 관해서는 그분은 제게 균형 잡힌 이해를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썩지 않는 음식, 마실 물, 그리고 특별히 필요할 촛불들을 저장하는 것은 지혜의 행위입니다. 그분은 믿음과 헌신의 행위로서 하나님의 종에 의해 그것들을 축복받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공황, 탐욕, 사재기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모든 물리적 준비는 성령님의 직접적인 인도 아래 이루어져야 하며 세상을 지배할 두려움에 빠지지 않고 그분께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가족과 공동체의 결정적인 중요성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분은 마지막 날에 원수의 전략이 신자들을 고립시키는 것임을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전략은 유대를 강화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결혼 생활을 강화하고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길로 가르치며 진실하고 검증된 신앙의 형제자매들과 지원망을 만드는 것입니다. 연합이 우리의 힘이 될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기록된 것처럼 말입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가장 어려운 순간에 서로가 필요할 것입니다. 영원처럼 느껴지는 배움의 시간이 지난 후 저는 제 영혼에 사명이 새겨지고 돌아가라는 부름을 느꼈습니다. 제 몸으로 돌아오는 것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한순간에 천상의 평화와 무한한 빛은 찌르는 듯한 고통과 중환자실의 차가운 어둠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저는 돌아왔고 그 전화는 혹독했습니다. 제가 처음 들은 소리는 모니터의 정신없는 경고음이었습니다. 첫 번째 느낌은 목에 꽂힌 관과 가슴에 으스러질 듯한 통증이었습니다. 저는 눈을 떴고 간호사와 의사의 충격받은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제 침대로 달려왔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바로 그 순간 제 뇌가 아무런 활동을 보이지 않고 제 몸이 기계에 의해서만 생명을 유지하던 3일 후 그들은 제 가족과 생명 유지 장치를 끄는 결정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귀환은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활이었습니다. 그 뒤에 이어진 일은 병원의 모든 의료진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영구적인 손상을 입혔거나 저를 죽게 했을 내부 부상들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그들이 본 적 없는 가속화된 치유가 나타났고 이는 모든 의학적 설명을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부러진 뼈들은 불가능한 속도로 붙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답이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만질 수 있는 증거였고 제 증거가 부인할 수 없는 근거를 갖도록 하기 위한 기적의 확증이었습니다. 제가 돌아온 후 첫 며칠 동안 초자연적인 확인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예언적인 꿈을 꾸었고 다음 날 제가 본 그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작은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영적 차원과의 연결이 남아 있으며 제가 보고 배운 것이 실제적이고 진실하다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제 영적 인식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초자연적인 분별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람들 가까이에서 그들의 영적 상태, 마음의 고통 또는 억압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는데 이는 제가 이전에 결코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뉴스를 보기 시작하자 예수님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시대의 징조들이 매일 어떻게 심화되고 있는지 무서운 명료함으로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재해, 분쟁, 도덕적이고 영적인 혼란. 그분이 제게 보여주셨던 모든 것이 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새로운 방식으로 저를 성경으로 인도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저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특정 구절들로 이끄셨고 제가 받은 계시의 모든 세부 사항을 확인해 주셨으며 그분이 제게 주신 사명, 즉 증거하는 사명을 위한 견고한 기초가 된 성경적 진리의 융단을 짜셨습니다.
제니퍼의 여정은 우리에게 천국을 엿보는 것 이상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위한 영적 생존 지도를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준비가 두려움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과 순종의 행위라는 계시는 오늘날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진리 중 하나입니다. 이 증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성령님께서 준비하라고 재촉하시는 것을 느낀다면 이 메시지를 퍼뜨리는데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모든 상호작용은 이 중요한 경고가 너무 늦기 전에 그것을 들어야 할 또 다른 영혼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제니퍼의 마지막 호소를 들어보십시오. 제가 돌아와서 가져온 가장 강력한 계시는 현재 시간의 긴급함에 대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준비를 위한 시간의 창이 빠르게 닫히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마지막 순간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13장 11절에서 사도 바울이 쓴 것과 정확히 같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지금은 영적으로 졸 때가 아니라 최고의 경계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저의 여러분을 향한 부름은 개인적이고 개인적인 것입니다. 완전한 정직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삶을 점검하십시오. 비밀스러운 죄들, 세상과 타협하는 영역들을 버리십시오. 단지 외모를 유지하려는 피상적인 종교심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태어나는 진정한 성화를 추구하십시오. 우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지만 항상 준비되어 있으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개인적인 증거의 중요성을 이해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과 신앙을 나누십시오. 어둠이 오기 전 마지막 순간에 많은 마음들이 열리고 희망을 절실히 원할 것이며 그들은 텔레비전의 위대한 설교자들이 아니라 그들이 알고 신뢰하는 누군가, 즉 여러분의 단순하고 진실된 증거를 통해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발 준비를 믿음의 부족으로 보지 마십시오. 그 반대입니다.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준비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이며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인도에 순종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집트의 요셉이 했던 일입니다. 그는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비했으며 그의 순종 때문에 온 나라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여러분이 이 위로의 약속에 굳게 매달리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며 그분의 지침을 따르는 자들은 환난의 날 동안 특별한 보호 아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재앙 동안 보호받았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인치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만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저의 마지막 호소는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굴복하십시오. 만약 그분을 한 번도 영접한 적이 없다면 지금 하십시오. 만약 멀어졌다면 집으로 돌아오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준비를 시작하십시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국가들의 구원과 교회의 준비를 위해 우리와 함께 기도에 동참하십시오. 아멘. 경고의 메시지이지만 또한 엄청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준비할 것인지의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제니퍼의 증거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것을 느꼈다면, 오늘 영적 준비를 시작하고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추구하겠다고 다짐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을 선포하십시오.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힘의 원천이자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일으키고 계시는 군대의 증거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